자, 현재 크로노스 X, 그리고 쓰레기 X 이엑스티랑 쓰레기 이렇게 세 개가 남은 가운데 이번에 교환될 상품은 크하! 안녕 유하. 이제 크로노스를 뽑아볼 건데 드디어 하품님이랑 삼사타님 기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, 지금 이백칠십사 개인데? 일단 안 지르고 얘로만 올려볼게요. 레벨 한번. 오, 이 등, 이 단계. 아, 한 번에 나오면 어떡하지 근데? 재미없게? 나 아직 한 푼도 안 질렀는데? 아, 지르라네 이제. 이제 아직 보험 캐시가 아직 좀 있어요 그래도. 아니 근데 일 단계 올라갔는데 열다섯 개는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어? 됐다! 자, 근데 사실 플라즈마 빼고는 다 내가 안 갖고 있는 거라 뭘 얻든 이득이거든요? 응, 캐로 같은 거 없어. 캐로 안 나와. 짠, 크로노스 X.
아니 이게 뭐야?
낚시 사러 가야지.
아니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?
와, 두 단계나 떨어져?
어디 갔지?
어, 이 단계 개금방 갔어. 아, 일 단계 한 번만 가면 딸 것 같은데?
영아 그거 한 번에 빠르게 막 누르면 금방 올라가더라.
한 번에 빠르게 누르지 말라는 소리구만. 솔직히 이거, 이거 지른 거 아니면 일 단계 올라가 줘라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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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휴루루루루루. 크로노스 X hi.
어디로 어디로 들어와?
와, 바퀴. 어, 이 정도면 이득이지. 어쨌든 다 눈 감아. 잠깐만 캐시 좀 충전하고 올게요. 아, 충전할 일이 없길 바랬건만. 됐어. 오만원 hi. 아니 이거 한 번만 더 가면 진짜 끝나는데. 한 번만 일 단계 가면.
너도 마지막에 나올 수 있는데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 자, 현재 크로노스 X, 그리고 쓰레기 X 이엑스티랑 쓰레기 이렇게 세 개가 남은 가운데 이번에 교환될 상품은
저 캐로 나온 차례 아니야, 캐로? 형이랑 뭐 나올 것 같아? 저거 아마 얘 다섯 번째 나올걸?
크하!
야.
키키루핑퐁.
풀하.
아, 행복하다.
얼마나 그렇게 즐거웠으면 일사공칠면 일사공까지만 치고 닉네임 후원하시냐.
아, 에바. 눈 감아. 눈 감아봐. 야, 이거 진짜 딱 한 번만 이, 이 결제에서 끝난다. 근데 진짜로 다 했거든? 근데 진짜 운 없게 계속 이상한 것만 뽑히고 있어. 진짜 다 했거든? 겁나 잘 올라가고 있는데. 그렇지. 그래, 뭐 여기까지는 예상했어. 그렇지! 진짜, 진짜 추가 결제 안 하게 해주라. 진짜 제발. 제발. 이거 반대로 캐로 하이 해야겠다. 캐로 하이. 캐로 하이.
아. 후구 유영혁 캐로하이.
케하.
하이. 꿀순덕순덕님 슈퍼채팅 만 이천 원 선물 사랑해요.
볼풀님 만 육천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딱 기어 조각 백 개 살 돈을 주셨네요. 만 육천 원이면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니, 아, 더 이상 지르면 이제 사치인데? 사치인데 진짜로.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가지? 이제 뭐 확정이잖아. 근데 한번 가면은. 근데 이제 백 퍼센트 확정이니까 일 단계까지 안 올라가겠지? 한 번에 한 이백 개까지 해놓고. 오! 이 단계가 한... 이러면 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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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꽤 빨리 가겠는데. 그래, 뭐 이미 질러져 있는 것쯤이야. 아, 일 단계가 원래 이렇게 안 갔었나? <laughs> 와, 세상에. 갑자기 이제 확정 하나 남으니까 안 올라가네? 결제창에 몇 번, 몇 번 드는 거야, 이거? 나 지금 이십만 원째예요? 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
영혁님 돈 쓰는 거 보는 게 제일 재밌어요.
저도 청자분들이 후원하는 거 보는 게 제일 재밌어. 오, 됐다! 아, 이런 걸 보고 바로 따놓은 당상이라고 하는 건가? 진정한 크아를 외칠 수 있겠군. 정현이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축하. 아, 축하 받을 일인가? 이게 이십만 원째인데.
개킹받네.
킹 받으면 조금 충당 좀 시켜주십시오. 와, 이십만 원을. 크하.
이분의 일 채우.
와, 익명이 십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이분의 일이라도 채워질지 몰랐다 진짜로. Thank you very much. 일단 수치는 지금 카트 있는 차 중에 제일 좋네. 파츠상 수치로는.
이제 크로노스의 레전드 고파츠 박아보죠. 채팅 이천 원 선물 사랑해요.
말은 되게 그럴듯하게 하는데 레전드 파츠를 왜 박아 여기다가.
네.
크로노스 타고 달려 보자. 아, 여기는, 아, 잠깐만요. 여기 박으면 안 되는데.
와, 라인 잡히는 거 보소. 파라곤 타면은 가볍게 느껴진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다. 되게 차가 무겁다고 느껴지네. 무거운 거 같진 않은데 묵직해, 생긴 게. 탄력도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웬만하면 이런 말 되게 조심스러운데 파라곤 밀리긴 했네요, 이 차한테. 일단 이거 뭐라 해야 돼, 감속이랑 별개로 탄력이 탄력이 다르다, 파라곤이랑. 진짜 작정하고 일 대장 만들려고 출시한 것 같은데, 이 차는. 심지어 이거 몸싸움까지 좋다며. 개사기인데 그러면? 아니, 차 크기도 그렇고 약간 아주 살짝 뒤뚱거리는 감이랑 탄력이 좀 마음에 들거든. 좀 멀티에 자랑 좀 하러 그랬다. 어, 내 옆에 바로 크로노스 타고 있다. 오른쪽 옆에도. 아, 상대 다 크로노스야 설마? 와, 안정감 뭐야. 원래 차 뒤집히는 건데. 와, 아, 이거 살았으면 진짜 인정해. 저걸 살았으면 예토전생이지, 카트가 뭐. 같이 떨어졌어. 원투 하자. 크로노스 타고 일 등 했다. 상대 뭐, 상대 일 등 잘해. 이게 바로 칭찬 공격. 칭찬으로 혼내주겠어. 우리 팀 가망이 없군. 이건 원투 못해.
약간 그런 게 있어요. 파라곤이랑은 좀 다른 주행에서의 끈적함? 그냥 엄청 끈적해. 귀를 유혹하는 것 같아. 근데 돈값은 안 해. 아, 나 이 차에 중독되면 안 되는데, 근데. 아, 근데 너무 끈적해, 차가. 손가락에 붙어버렸는데? 진짜 타보기 전까지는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다. 끈적쫀득해. 당분간 만약에 제가 방송 키더라도 크로노스 타겠다고 하면 말려주세요. 오늘만 빼고. 이거에 중독돼서는 안 돼요.
나 때는 맥키 기간제 타고 다녔는데 세상 많이 좋아.
그때가 차라리 나았죠. 카트 일 년짜리를 만원, 만원 조금 안 주고 살 수 있었으니. 어린이들은 어떻게 크로노스가 있는 거지? 나 어릴 때 생각하면 지금 크로노스 파라곤 이런 거 뽑지도 못할 것 같은데. 금수저인가? 나 완전 유년기 시절에는 부모님이 크리스마스 때 산타 선물이라고 그 세이버 프로 선물해주고 가셨어. 어? 야, 이제 몰래 접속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세이버 프로 선물해주고 왔다고. 그리고 난 그때 그걸 믿었지. 산타 할아버지 랜선 타고 오셨더라고. 이제 크로노스가 너무 좋아서 진짜 한 시 십오 분에 꺼야겠다, 방송. 그럼 다들 안녕. 시청 감사합니다.